2023년 강남세움복지관 2차 온라인 사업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2차 온라인 사업설명회는 2023년 복지관의 운영 방향과 2023년 주요 사업 안내 순서로 진행됩니다. 2023년 강남세움복지관의 운영 방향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2023년 강남세움복지관의 사업은 밀알정신으로 장애인과 함께 평범한 일상과 미래를 그리는 세움이라는 미션과 2025년까지 사람 중심과 지역사회 중심의 혁신적인 모델을 통해 장애인의 자기주도적 자립을 이룬다는 비전을 반영한 사업으로 구성하여 맞춤형 서비스, 자립주거 지원, 지역 참여, 디지털 전환 지원, 평생활동 지원, 전략기획 사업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2023년 주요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맞춤형 서비스 사업은 사례관리를 통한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자립주거 지원 사업은 취업과 주거 중심의 구체적 자립지원 목표 설정을 지원합니다. 지역 참여 사업은 다양한 지역사회 참여 환경을 조성합니다. 디지털 전환 지원 사업은 디지털 스마트 시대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평생활동 지원 사업은 평생을 살아가기 위한 교육과 활동을 지원합니다. 기획사업은 고객 참여를 기반으로 한 기획홍보 사업을 운영합니다. 맞춤형 서비스팀은 참여자 맞춤형 지원을 통한 보통의 삶과 지역사회 주도적 자립을 지원합니다. 강남세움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를 희망하시는 경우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화 또는 내방 상담 접수를 진행한 이후 서비스 이용과 관련하여 영역별 진단을 진행합니다. 이후 상담 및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서비스 지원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후 강남세움복지관 서비스를 이용하며 서비스 목표 달성 후 종결하게 됩니다. 사례관리 사업입니다. 사례관리 사업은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나 다양한 욕구가 있는 참여자 및 가족에게 개별적인 서비스를 통해 보통의 삶을 지원합니다. 사람 중심 사업의 PCP는 참여자 중심 생각과 강점에 기반하여 보통의 삶을 계획합니다. 발달장애인의 꿈과 희망, 미래를 계획하기 위해 참여자, 가족, 주변 지인들이 함께 모여 참여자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사람 중심 계획을 수립합니다. 권익옹호 사업입니다. 권익옹호 사업은 장애 참여자의 생활에 필요한 교육을 통해 권익을 증진하고 지역사회 참여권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일상에 필요한 인권, 생활금융교육을 통해 참여자의 권익을 증진하고자 하며 장애인 학대, 차별과 관련한 상황 발생 시 독립적 권익옹호 체계에 따라 참여자를 지원합니다.
재가 서비스 사업은 지역 내 참여자의 일상생활 편의성 향상을 위해 임의용, 세탁 지원, 명절 서비스, 건강지원 서비스, 여가문화 서비스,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자립주거지원팀은 지역사회 관계망 구축, 고용 확대와 취업 유지를 통한 지역사회 및 경제적 자립을 지원합니다. 리빙라이프 사업은 지역사회 내 고립장애인 당사자의 자립역량 강화 및 지지체계 구축을 위한 1대1 교육 및 관계망 형성 지원 사업입니다. 리빙라이프 사업은 1대1 교육 지원을 통한 자립 역량 강화와 지역 내 상호작용 증진을 통한 고립감 해소 및 회복력 향상, 참여자의 자기관리에 대한 인식 및 자기옹호 기술 습득을 목표로 진행합니다. 본 사업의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참여자의 특성 및 생활 환경을 고려한 개별 계획을 수립하는 라이프 컨설팅, 교육을 통한 자립 및 지역사회 활동 준비 과정 지원과 참여자 지원 방법 및 지원 역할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자립인, 지원인 교육, 1대1 지원인 매칭을 통한 관계 형성 및 자립 역량 강화를 위한 1대1 리빙 티칭, 가사관리 경험 기술과 지역 내 사회적 가치 실현 활동을 지원하는 지역사회 활동, 세움 나눔단, 세움 집사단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주거자립 아카데미입니다. 본 사업은 청년반과 청소년반으로 나누어 진행되며 청년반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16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되며 청소년반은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16시 30분부터 18시까지 진행됩니다. 본 사업에 관한 상세한 내용은 강남세움복지관 2023년 1차 사업설명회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주거지원팀 취업자립지원 사업은 전환교육을 통해 지역사회 내 중고등학생 장애인을 위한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자립생활에 대한 기반을 마련하고 취업지원 사업 및 장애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장애인 고용 확대 및 취업 유지를 통한 자립지원을 지원합니다. 전환교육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용하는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생애주기별 특성을 반영한 다양한 영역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일상생활 능력 향상을 위한 정리수납, 가사훈련, 생활경제 프로그램과 직업의 종류 및 직장 내 예절 등 취업에 대한 기본교육, 사회성 향상을 위한 체육활동, 인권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2023년에는 참여학교 추가 모집 예정에 있습니다.
취업 지원 사업은 장애인 고용을 희망하는 사업체를 개발하고 취업을 희망하는 장애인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취업 활성화 및 경제적 자립을 위한 준비를 지원합니다. 취업을 희망하는 장애 당사자의 경우 구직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구인 정보를 제공하고 이력서 작성, 면접 등 전반적인 취업 과정에서 개인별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고 취업 이후 취업자 및 사업체 담당자 상담을 통한 취업 적응 정도 확인, 취업자 간담회, 교육 만족도 조사를 통해 지속적인 고용 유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중도 퇴사자의 경우 분기별 구인 사업체 안내 및 개인위생, 직장예절 등 취업 환경에서의 필수 교육 실시를 통해 원활한 재취업을 지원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취업 취약계층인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사회 참여 기회 확대 및 소득 보장을 지원하는 제도로 다양한 형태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지역 참여팀은 참여자의 지역 참여 확대를 통해 지역사회 통합 환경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지역 네트워크 및 조직화 사업은 지역사회 내에서 장애인이 살아갈 수 있는 기반 마련을 목적으로 합니다. 지역사회 내, 민, 관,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지역사회 변화를 주도하는 조직활동 및 연대활동을 강화하여 서비스의 질적, 양적 성장을 통해 지역주민의 욕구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또한 지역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지역 행사를 통해 지역 공동체를 형성하고 지역사회 교류를 활성화하고자 합니다. 지역 참여 사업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여성장애인과 1인 가구 장애인의 일상회복을 지원하고 사회 교류 기회를 높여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며 지역주민 중심의 주민동아리 사업을 통해 주민의 주체성과 사회적 기능을 높이고자 합니다. 또한 장애인 가족 지원 돌봄 휴 사업을 통해 장애인 가족의 돌봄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하며 장애인이 건강한 일상생활을 유지 및 지원하기 위해 장애인 식당을 운영합니다. 지역 참여팀은 참여자에게 질 높은 서비스 제공을 위한 인적, 물적 자원을 개발합니다. 후원과 자원봉사 활동이 지속화될 수 있도록 기관 소식을 정기적으로 공유하고 기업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기업의 사회적 책무성을 높여 자원 확대와 서비스 제공 영역의 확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운영합니다. 장애인식 개선 사업은 장애인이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세움만의 지속 가능한 양질의 인식 개선 컨텐츠를 제작하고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을 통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고자 합니다.
아트콜라보 지원 사업은 장애인 문화예술 지원 사업으로서 문화예술을 매개로 하여 장애인의 사회활동 참여 기회를 높여 장애에 대한 인식 변화를 통해 사회통합 환경을 만들어감을 목적으로 합니다. 아트콜라보 지원 사업은 장애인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콜라보 교육을 통해 전문적 역량을 향상시키며 콜라보 활동을 통해 창작 영역을 높입니다. 또한 아티스트 간의 콜라보 전시회를 운영하여 장애인 아티스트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문화예술 창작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여 지역사회의 장애인 문화예술에 대한 가능성을 선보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디지털 전환지원팀은 디지털 스마트 시대 전환에 따른 기기 보급 및 기기 활용 방법의 올바른 습득을 통한 디지털 정보 역량 강화를 도모합니다. 스마트홈 사업은 사물인터넷, 인공지능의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강남구 중증장애인을 위한 개별 맞춤형 주거 모델이며 안전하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주거공간 마련을 통한 자립환경 구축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홈 지원 사업의 진행 과정은 홍보, 참여자 모집 및 접수, 상담 및 견학, 현장 실사, 참여자 선정, 주거환경 개선 지원, 모니터링 및 점검으로 진행됩니다. 2023년 스마트홈 지원 사업 참여자 모집 대상은 강남구 거주 저소득 장애인으로 중위소득 120% 이내 가구로 150명 모집 중에 있습니다. 운영기간은 추후 별도 공지 예정이며 주요 내용으로는 참여자 맞춤형 스마트 기기 지원을 통한 주거환경 개선으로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지원합니다. 비용은 전액 무료로 지원됩니다. 디지털 단식 사업은 디지털 디톡스 교육, 디톡스 챌린지, 디톡스 여행, 과의존 상담, 웰빙 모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단식 사업 참여 대상은 본 사업을 희망하는 신체적 장애인으로 총 10명 모집합니다. 운영기간은 2023년 1월부터 8월까지이며 매주 수요일, 금요일 주 2회 13시 30분부터 15시 30분까지 진행합니다. 참여 비용은 무료이며 디지털 디톡스 여행의 경우 실비 10,000원 부과 예정입니다. 디지털 리터러시는 디지털 문해력이라는 의미로 현대사회의 무분별한 정보 노출에 의해 발생하는 정보 비대칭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디지털 문해력 교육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를 위해 강남세움복지관에서는 청소녀, 성인 대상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 사업을 진행합니다. 2023년 1월부터 5월까지 청소년 대상 교육이 진행되며 1월부터 10월까지 성인 대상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역량 교육은 특강과 활용 교육으로 구분하여 진행되며 특강은 총 4회기로 디지털 치매 특강과 디지털 금융범죄 특강을 실시합니다. 디지털 기기 활용 교육은 대상을 구분하여 2개 반으로 구성되며 청각장애인 반은 수어통역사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정보화 교육사업 꿈있는 교실은 장애 여부와 관계없이 지역주민 10명을 대상으로 2023년 1월부터 12월까지 분기별 모집이 진행되며 비용은 무료입니다. 평생활동지원팀은 평생교육 및 활동을 통해 참여자의 평범한 일상과 미래 준비의 기회를 마련합니다. 평생활동지원팀의 세움 아카데미는 2030, 4050 아카데미로 구성되며 연령대에 요구되는 활동으로 주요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1차 사업설명회의 자료를 참고 바랍니다. 평생활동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기초문해교육, 문화예술교육, 인문교양교육, 시민참여교육, 장애인 생활체육의 5개 영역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더욱 다양해지는 당사자의 욕구를 반영하고 선택권을 넓히기 위해 평생교육 6대 영역을 고려하여 편성하고자 합니다. 기초문해교육은 당사자의 자존감을 향상함으로써 사회참여의 기회를 높이고자 합니다. 세움학당 한글 문해교육에서는 한글을 읽고 쓰는 것부터 문장력, 독해력까지 학습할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전용 바둑인 아름바둑은 상호작용, 인지, 소근육 발달 등 다양한 긍정적 효과가 입증된 프로그램입니다. 미술, 음악 등의 문화예술교육을 통해 개인의 취미와 소질을 개발하고 여가를 즐김으로써 참여자의 삶을 다채롭고 풍요롭게 합니다. 인문교양 프로그램은 다양한 경험과 학습을 통해 삶에 필요한 교양을 쌓고 자기 자화상을 만들어갑니다. 부모교육은 가족의 욕구 및 사회 이슈와 과제 등을 고려한 주제를 설정하여 진행하며 이외 사회규범에 따른 관계 맺기에 관한 성교육과 뷰티 클래스, 플라잉 드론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시민 참여 활동을 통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사회적 책무성을 익히고 공익적 활동에 참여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합니다. 전문적인 체육 프로그램으로 기초체력 증진과 삶의 활력을 도모합니다. 체력 단련을 위한 근력 쑥쑥, 튼튼 세움 프로그램과 배드민턴, 디스크 골프, 플로어 컬링이 진행되는 뉴스포츠, 탁구 및 보치아 스포츠 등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개인에게 적합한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참여할 수 있는 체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체육 프로그램은 2월부터 12월까지 운영되며 참여 비용은 유료입니다. 12월 26일부터 1월 9일까지 2주간의 접수기간을 가지며 신청 인원이 정원을 초과하는 경우 사전 체크 및 추첨을 통하여 참여자를 선정합니다. 접수 방법은 강남세움복지관 내방 접수로 진행되며 기타 내용은 평생활동지원팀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전략기획팀은 체계적인 지원부서의 역할 확립을 통한 사업 수행의 효율성을 도모하고자 하는 방향성을 반영한 사업을 운영합니다.
중점 추진 사업 내용으로는 변화하는 정책과 제도, 환경에 따른 사업 운영 방향 설정을 목표로 체계적 사업계획 수립 및 평가 과정과 프로그램 조사 연구 개발 확대 운영으로 강남구 지역사회 자원 분석 및 강남세움센터 이용 로드맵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지역 주민의 욕구와 참여 기반의 고객 중심형 사업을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대내, 외의 적극적인 고객 의견 수렴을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고객 참여형 홍보 사업인 홍보 서포터즈를 신설 운영하고자 합니다. 또한 외부 홍보 활성화를 위한 온라인 홍보 채널을 신규 개설, 운영 예정입니다. 자세한 상담 및 기타 문의는 각 담당 부서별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남세움복지관 온라인 사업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